다윗은 노년에 인구조사를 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됐지요. 좀 난해한 말씀이지만 사무엘하 이십삼 장과 역대상 이십 장의 기록을 근거로 이 정황을 종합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신하들을 통해 놀라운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가 늙어 싸움에 원활치 못하였으나 충성스럽고 용맹스러운 신하들을 통해 승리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이스라엘은 이 위대한 승리의 기쁨에 그만 마음이 방자해졌던 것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들을 대적할 세력이 없다고 생각될 때에 그들의 마음이 높아진 것입니다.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자주 넘어지는 순간은 바로 이런 때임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절박할 때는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때는 오히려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지요. 그러나 모든 고비를 넘겼다고 생각되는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은 바라볼 것을 더 이상 바라보지 않기가 쉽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어느 정도 이룰 것을 이루었고 고비를 넘어섰다고 생각될 그때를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넘어짐에서부터 안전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먼지와 같은 존재임을 인식할 때입니다. 여기 인구조사 사건의 보다 중요한 의미는 이 사건에 감추어져 있는 그 동기와 배경입니다. 그것은 곧 그들의 영적인 상태와 태도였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움직인 것도 역시 자신의 통치에 주어진 업적과 성취에 대한 그 마음의 교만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독립되어 행하기가 가장 쉬운 순간이 바로 우리의 노력과 수고가 성공하고 흡족한 열매를 얻을 때입니다. 우리가 연륜이 더해가고 인생의 성취가 더해갈수록 우리가 이룬 그 업적에 마음을 빼앗기기가 얼마나 더 쉬운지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인생의 업적과 공로에 대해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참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자기의 면류관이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자기가 자기 인생의 면류관을 씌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얼마나 마음이 높아져 있는 이 땅의 어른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교만해 있는가 아닌가를 알아보는 것은 내가 이룬 업적에 대해 남들이 그 공을 인정하지 않고 무시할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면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인구조사는 그 자체의 문제가 있기보다는 언제나 이런 점 때문에 함정이 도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생들에게 수는 곧 힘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언제나 신앙의 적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인생의 이 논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도 항상 세의 과시로부터 시작되지요. 지지자가 얼마인가, 지지도가 몇 퍼센트인가, 뭐 이런 거 매우 중요시 여깁니다. 오늘날 이 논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예외가 아닌 것 같습니다. 교회들도 모두가 다 수가 곧 힘이라는 가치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교회의 수적 성장이 문제가 된다는 논리는 궤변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경계해야 할 함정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수가 그 교회의 자긍심을 북돋우고 그것을 자신들의 업적으로 과시하는 도구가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전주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욕망에 마음을 내어주게 되면 그 견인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제어하기가 힘듭니다. 마음이 욕망으로 기울면 다른 사람의 충고나 만류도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요압과 그 군대 장관들이 다윗의 계획을 만류했습니다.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인구조사를 하려고 왕 앞에 물러나. 모처럼 요압이 옳은 말을 충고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백성의 수를 백 배나 더하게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만 의지하면 지금의 수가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얼마나 옳은 충고였습니까? 백성들의 죄 때문에 공연히 다윗이 시험을 받고 벌을 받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기의 의지로 이 일을 고집하고 결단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한번 자기 욕망으로 정해진 마음을 다른 사람의 충고나 만류로 돌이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만큼 우리 속에 있는 육의 마음은 강력합니다. 다른 때는 요압의 아나무인격인 못마땅한 행동에도 크게 나무라지 못하고 처벌하지 못했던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는 요압의 만류와 충고에 대해 다윗이 화를 내며 명령을 재촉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마음에 원하는 바를 따라 행하게 될 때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때 대낮처럼 명백하고 분명한 것에 대해서도 눈이 감기는 것입니다.
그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때 분명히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라고 말하는데도 자신은 그 일에 확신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이 일은 진행되고 맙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이 강한 욕망을 성령의 능력으로 꼭 조율받으며 살아갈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